춘천에서 20여 년간 제조업체를 운영해온 박찬일 씨. 그는 코로나19로 인해 가족과 같았던 직원들을 떠나보내야 했습니다.
코로나가 길어지면서 직원들 월급 줄 수도 없는 상황이니까요.
절망에 빠져있던 그에게 희망이 배달됐습니다. 강원형 취직사회 책임제. 신규 채용 시 1년간 매월 100만 원의 인건비와 3천만 원의 융자 지원, 여기에 3년 고용 유지 시 1인당 900만 원의 인센티브 지원까지.
이제 한숨 돌렸으니 다시 일어나야죠.
다시 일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.
코로나19로부터 강원 경제를 지킬 백신, 강원형 취직사회 책임제가 강원 고용을 책임집니다. 강원형 취직사회 책임제 2종 세트가 강원도민들을 찾아갑니다. 첫째, 정규직 채용 시 1인당 1년간 매월 100만 원의 인건비를 지원합니다. 신청은 각 시군 일자리 부서에서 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정규직 채용 시 1인당 3천만 원의 융자 지원에 나섭니다. 신청은 강원신용보증재단을 방문해 할 수 있습니다. 융자 후 3년 고용 유지 시 1인당 900만 원의 인센티브도 지원됩니다. 코로나로부터 강원 경제를 지킬 백신, 강원형 취직사회 책임제가 강원 고용을 책임집니다.